전북교육청은 상산고 지정 취소 동의를 신청하고야 말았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우리공화당 그리고 무소속 등 여야 국회의원 이렇게 백오십일 명의 이름으로 이렇게 상산고, 어, 지사고, 자사고 지정 취소 동의 요청에 예, 교육부가 예, 부동의해 주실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육일 교육위 현안 보고에 앞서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께 칠십칠 명 국회의원의 서명을 받아서 이미 이렇게 이미 부동의 요구서를 전달했지만 그 이후에도 많은 의원님들이 추가 동의 신청이 들어와서 오늘 이렇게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유월 이십육일 이후 오늘 칠월 십팔일까지 함께해서 과반수 이상의 백오십일 명의 이름으로 다시 추가 부동의 요구서를 오늘 교육부 장관에게 제출합니다. 이렇게 국회 재적 과반이 넘는 의원들이 동의했다는 것은 그만큼 상산고 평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여야 가릴 것 없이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에, 지난, 지난, 에, 칠월 사일 마지막 기자회견을 통해서 전북교육청의 평가 최종 과정인 청문 절차 속에서 김승환 교육감이 재력, 재량권으로 잘못된 평가를 철회하고 모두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상산고를 재지정하는 것이다 라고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제가 다섯 번의 기자회견, 국회 상임위에서 에, 교육위 민주당 간사 및 의원들의 문제점 지적, 학교 및 학부모들의 수많은 시위 탄원에도 불구하고 교육부의 지정 취소 동의 신청을 김승환 교육감은 하고 말았습니다. 이천일 년 김대중 정부 때 만들어진 전국 단위 자사고 오 개 중에 경북 포항제철고, 울산 현대청운고, 전남 광양제철고, 강원 민족사관고는 모두 재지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독 상산고만 재지정 취소 동의 신청을 했습니다.
팔십 점의 평가 기준과 사회통합 전형 대상자 지표를 강제 적용한 전북교육청과 김승만 교육감의 불통, 독단, 불공평의 평가 지표이며 법령 위반, 직권 남용인 것입니다. 교육부 장관에게 자사고 지정 취소의 동의권을 준 것은 교육감의 재량을 절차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서 각 교육청의 형평성을 고려하고 자사고를 보다 균형 있게 안정적으로 운영하려는 취지라고 봅니다. 예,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 전북 교육청의 상산고 평가는 예, 형평성, 공정성, 적법성이 결여된 독단적이고 부당한 평가였습니다. 전북교육청의 상산고 지정 취소 동의 신청에 대해 국회의원 에, 과반이 넘는, 국회에서 과반이 넘는 여야 백오십일 명 의원들의 이름으로 부동의 결정을 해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 만족도의 만점인 상산고가 재지정되어 전북을 넘어 대한민국의 명문 고등학교이자 선진 인재 양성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